지난 정부 때 4대강 보를 해체하기로 하면서 찬반 갈등이 컸는데요. 지난해 국가 물관리 위원회의 최종 결정으로 해체 또는 부분 해체가 결정됐던 금강의 보 처리 방안이 다시 안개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정권이 바뀌면서 4대강 보 해체에 대한 시각이 바뀐 건데 다시 논란이 커질 전망입니다. 김철진 기자입니다.
철거냐 보존이냐를 두고 수년간을 공전해온 4대강 보해체 문제. 지난 2019년 환경부는 환경성과 경제성 평가 등을 거쳐 세종보 철거와 공주보 부분 철거 결론을 냈습니다.
보의 구조물 해체 시 비용보다 수질 생태 개선, 유지관리 비용의 절감 등 편익이 매우 크므로 보를 해체하는 것이 합리적인 처리 방안임을 제시합니다.
지난해 1월 국가물관리위원회가 최종 확정하며 보해체를 둘러싼 농민들의 반발에도 논란은 일단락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보해체 방식 등을 두고 연구 용역에만 1년이 넘는 시간이 흐르는 사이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4대강 보해체 정책을 폐기하겠다는 점을 분명히 한 윤석열 대통령으로 정권이 교체됐고, 감사원이 4대강 조사 평가기획위원회에 대해서도 감사에 착수하며 보해체 결정이 다시 흔들리게 된 겁니다. 환경부 관계자도 감사원의 감사 내용이 보해체 결정의 핵심적인 부분이라며 앞으로 감사 결과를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라 전했습니다. 해체가 결정된 세종보에 대해서도 최민호 세종시장 당선인은 세종보는 4대강 사업이 아니고 철거하면 호수공원 물 공급에 어려움이 생긴다며 철거 반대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국가에서도 세종시가 세종보를 해체를 하면서 물부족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는 걸 예상을 하고 확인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금강 수계의 공주 지역 농민들도 공주보 부분 해체에 대해 여전히 강력 반발하는 상황입니다. 반면 지역 환경단체들은 세종보와 공주보 등 금강의 보처리 방안은 충분한 당위성이 확보됐고 정권이 바뀌었다고 달라져서는 안 된다고 해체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금강 영산강 보해체 결과까지 오기까지 환경운동가들은 10년을 넘게 싸워왔습니다. 금강의 재자연화, 영산강의 재자연화, 4대강 전체의 재자연화를 위해서 이번 보해체 계획은 반드시 실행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년간의 공전 끝에 해체로 결론났던 금강 보해체 사업은 또다시 미궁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TJB 김철진입니다.